전화 한 통화로 뭐 카톡 한 통화로 다 알아서 해주니까 다 되니까 그냥 편하고 좋았어요.
안녕하세요, 대표님.
네, 반갑습니다.
저희 이지 파트너한테 이렇게 문의를 주셨는데 대표님 어떻게 알고 문의를 주셨을까요?
네. 저희가 신랑하고 이제 좀 상의를 했었거든요. 우리 신랑이 천안에 근무를 해요.
음,
천안에 왔다 갔다 이제 운행하고 프랭카드 그런 거 본 거예요.
음,
전화를 해봐.
음, 음.
그래가지고 전화하게 됐지.
그때 처음에 상담하셨을 때 아드님이 여러 업체 중에서 저희 업체를 좀 알아보셨다고.
아빠가 이거를 한번 전화해볼까 이렇게 했지요. 뭐든지 아들하고 상의를 해야 되니까. 그랬더니 아들이 다 이제 인터넷 들어가서 검색을 해본 거예요. 해보더니 오, 괜찮아, 해보세요. 이렇게 보냈지.
그래도 믿음이 가셨던 거죠.
그렇지요.
저희한테 상담을 주셨을 때 원하셨던 금액이 정확하게 얼마였는지 기억하실까요?
네. 처음에는 한 2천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.
네.
물론 더 많이 있으면 좋겠죠. 우리는 단기간 쓰고 그냥 갚을 생각을 했지요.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사업을 확장하면서 우리 오스마가 엄마 그러지 말고 받을 수 있는 만큼 받아보세요. 왜냐면 지금 자꾸 확장이 되고 직원들도 자꾸 증원해야 되니까, 그리고 기숙사도 우리가 또 제공하는 데 있는데 이제 그래서 2천을 했는데.
승인받은 게 3천이었죠.
네.
지금까지 함께한 게 한 달 반 정도 됐을 거예요. 저희가 계약을 할 때는 1년 계약이기 때문에 남은 기간에는 또 자금이랑 지원금도 나오는 게 수십 가지가 있으니까 저희 이지 파트너가 대표님 맞춤형으로 다 도와드릴 거거든요. 저희한테 의뢰하고 나서 좀 어떠셨는지.
저는 이제 대표님을 만나고 믿음도 갖고 젊은 청년이 이렇게 운영하는 걸 엄청 좋게 생각했어요. 우리 애들하고 나이도 비슷비슷하고, 그리고 우리 머스마가 다 이제 검색해보고 엄마 젊은 사람이 엄청 열심이고 믿음도 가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만나보세요. 그래가지고 우리 신랑과 같이 만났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추진력도 있고 괜찮겠다. 의심도 안 하고 모든 거 그냥 맡겼어요. 그러고 나니까 그냥 일사천리로 된 것 같아요. 물론 내가 지금 너무 신용이 그래서 막 그랬는데 생각보다 많이 돼서.
다행이네요. 이제 원하시는 만큼 자금 맞춰드리고 사업을 확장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랑 하시면서 장점이라고 느꼈던 부분들이 있었을까요?
장점은요, 그 전에 제가 대출 받을 때 사업 하면서 이제 초창기에 대출 받을 때는 내가 막 다녔어요. 사업차가 천안이니까 천안으로 또 뭐 안성으로 막 다녔어요. 다니니까 내가 교통이 안 편하니까 우리 신랑 대동하고 다녀야 되니까 힘든 거였어요. 근데 지금은 이지 파트너에서는 다 알아서 해주니까 그냥 전화 한 통화로 또 뭐 카톡 한 통화로 다 되니까 그냥 편하고 좋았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복잡하고 어려운 서류는 저희가 다 준비해 드릴 거고, 대표님께서 해주시는 건 상담 한 번 약정 사인할 때 그때만 도와주시면 되고, 지원금도 말씀드렸던 대로 어려운 거 다 도와드릴 거고요. 저희랑 함께 해보시니까 다른 분들한테도 소개해 줄 의향은 있으실지.
우리 머스마가 얘기하더라고요. 엄마, 이렇게 좋은 업체가 있으면 우리처럼 자금이 급하게 필요한 분들도 있을 건데 소개해주면 좋겠다.
<laughs>
그래가지고 그래, 필요한 사람 있으면 소개해줘라. 나도 우리 친구들한테 내가 얘기해가지고 자금을 받았어. 그때 그래요? 그래서 우리는 안 될 걸로 생각했는데 오히려 이제 사업하는데 도움도 되고 하니까 필요하면 여기 얘기해봐라 그러면서 내가 명함도 보여주고 그랬어요.
아, 진짜요? 최고십니다. <laughs> 마지막으로 자금 받으시고 나서 앞으로의 사업 계획은 좀 어떠실지.
사업 계획은요, 앞으로 자꾸 자꾸 확장이 되는데 이제 건물을 지어야 되니까 사람들도 이제 많이 채용을 하고 내년쯤에는 뭐 될 것 같다고 완공해서 사서 파는 이런 것도 해야 되지 않나, 그런 것도 천천히 생각하고.
알겠습니다. 남은 기간 동안은 서로 이제 성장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